자, 좌우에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범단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알립니다. 자, 마치 마음을 다잡는 것처럼 기를 모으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이런 것도 하나의 퍼포먼스예요. 자, 도복띠를 두른다는 건 뭔가 나가겠다, 출전하겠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인사와 함께 시작합니다. 태권도 시범에는 품새, 격파, 겨루기 모든 것들이 혼합돼서 한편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건 이제 기본 동작, 기본 동작을 시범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칼군무라고 하죠. 모든 선수들이 맞춰서 기본 동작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품새를 응용한 거라고 봐도 무방할까요?
그렇죠. 이 기본 동작을 통해서 이제 그 품새가 조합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응용 기본 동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선수를 한 명 한 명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두 명의 여성 선수들도 보이고요. 자, 남자 선수 못지않은 그런 강렬한 눈빛으로.
아주 예술적으로 아주 남자 선수와의 전혀 손색이 없는 동등한 입장에 있는 그런 시범단의 여성 시범단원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품새, 자세, 기본 동작으로 시작을 할 때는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예고편과 같아요.
예.
네. 자, 격파를 시작합니다. 송판 격파, 그리고 또다시 송판. 이제 가장 어렵다는 대리석 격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10장이 넘어 보이는데요.
아, 격파됐습니다.
격파했습니다.
네네.
대단합니다. 자, 절도 있게 그리고 온 힘을 쏟아서 한 번에 모든 격파를 완료하는 선수들입니다.
자, 오늘은 초반 음악이 상당히 정적인 음악으로 격파를 하고 있는 경동대학교 시범단 천년의 힘입니다. 자, 이번엔 돌려차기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은 나채만 감독이 이끌고 있죠.
네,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고, 자, 이 프로그램도 함께 만들어가고 있고 선수들과 함께 고민하며 또 수련하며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을 겁니다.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자, 뒤쪽에서 도움닫기를 준비하면서 정말 점프력이 대단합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네. 자, 또 한 번의 도움닫기.
아, 예, 정확한 격파였습니다.
양쪽에서 격파가 있었고요.
네.
자, 이번에 상당히 높은데요. 자, 도움을 받아서 격파.
아주 실수 없이 잘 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또 격파를 보일 텐데, 자, 동시에 격파가 들어가요. 자, 또다시 마지막 격파까지. 선수들이 정확한 격파 그리고 힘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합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더 높은 곳으로, 자, 백덤블링 격파입니다.
아주
자, 점점 분위기가 끌어올라오고 있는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예, 아주 열기가 아주 넘쳐나고 있습니다.
네. 자, 동시에 멀리서 도움닫기 또다시 격파. 이번에는 두 바퀴를 돌고 격파를 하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많은 연습과 수련이 필요했던 동작들. 조금만 어그러져도 저게 격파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아,
야, 몇 바퀴인가요? 정말 한 세네 바퀴 돈 것 같아요.
예, 예, 세 번을 돌고 지금 격파를 했습니다.
3회전 돌기. 자, 그리고 연속 격파가 또 보여질 것 같은데요. 연속 격파예요.
네.
계속해서 격파가 이어집니다. 아, 지치지도 않아요.
예.
지치지도 않아요.
아주 좋았습니다.
마지막은 한 바퀴 더 돌고 격파입니다.
네.
자, 이번엔 뒤쪽에, 이번에 또 계속 돌파하는군요. 격파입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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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또 돌고 격파까지 완료합니다.
자, 이번에는 공중에서 거의 걷는 것처럼 <laughs> 점프하면서 격파까지 이어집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응용된 동작들이 이어집니다.
그렇죠. 예.
다방면 격파,
예.
그리고 호신술 시범까지 함께하면서 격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위력적이에요.
아주 속도도 있고요.
송판이, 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중에서 한 가지 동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동작을 하면서, 네.
그래서 아주 다이나믹하게 아주
자, 이번에는 공중에 아주 높이 점프해 있다가 마지막 격파까지 보여줍니다. 정말 유구한 역사를 가진 태권도의 힘을 우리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역사가 쌓이고 쌓여서 이런 멋진 동작들, 시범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는 또 다른 퍼포먼스인데요. 자, 장미꽃 그리고 종. 자, 가리죠. 자, 눈을 가립니다. 눈을 가리고 저 장미꽃을 소리만 듣고 소리에 의지해서,
감각과
네.
그 본인들의 그 오랜 수련을 통한 그 감각을 통해서
네. 자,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아, 성공했어요. 자, 저렇게 소리만 듣고 움직이기 쉽지 않거든요. 물론 한번 봤지만, 자, 이런 상황들은 보통 어두운 곳에서, 그렇죠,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두운 곳에서도 이렇게 무예를 보여줘야 될 때 또 긴급한 환경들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태권도는 무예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요. 무도 태권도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자, 어두운 곳에서도 자신을 지켜내고 공격할 수 있는 태권도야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연습들을 하고 이게 또 퍼포먼스 안에 녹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신중하게 모든 정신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성공합니다.
아주
자, 정말 박수가 아깝지 않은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의 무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음악이 고풍적입니다. 네.
그러네요.
자, 이번에 조금 음악이 빨라졌고요. 좀 더 선수들이 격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겠습니다. 겨루기 시범이 녹아져 있습니다.
예, 약속 겨루기라고 얘기를 하죠.
네.
자, 발차기. 자, 이 세 팀이 전부 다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카메라도 어느 장면을 잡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다이나믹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세 명이 함께 합니다.
예. 네, 삼자 겨루기입니다. 네, 각자.
네, 정말 합을 많이 맞추고 잘 맞춰야 되는 그런 장면. 자, 또 멋지게 마무리해 줍니다. 자, 이번엔 송판도 나오고요. 세 명의 선수가 동시에 또 출격을 하는군요. 자, 어떤 격파 그리고 어떤 동작으로 보여줄지. 이 격파는 분명한데 어떤 동작으로 하느냐가 참 눈길을 끌거든요.
그래서 우리 카메라 감독들이 아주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화면을 잡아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엔 두 번째 세 장 연속 격파입니다. 자, 이번에는 5장 정도가 있어 보이는데요. 자, 가운데 있는 선수가 어떻게 격파를 할지요. 따다다다다다닥 이렇게 격파를 하는군요.
예.
아, 정말 네, 6개였군요.
아, 육방이네요. 육방. 예. 예.
정말 이 입으로도 표현하기가 힘들 만큼 빠른 속도로 제가 한번 따라 해봤는데 못 돌아가겠어요.
<laughs>
네, 그 정도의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는 경동대학교 시범단 선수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높은 곳에서 지금 한 3장 정도가, 2장 정도가 같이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렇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한 장을 격파할 때와는 또 다른 힘과 정확함이 필요한데요. 이번에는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아쉽지만 정말 이 높은 곳에서 그 동작을 만들어내는 것 어렵거든요. 자, 다시 한번 또 격파가 이어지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비틀어서 네, 회전하면서 떨어집니다.
정확히 예.
자, 태권도를 통해서 비틀어서 또 백덤블링, 앞덤블링 모든 할 수 있는 아크로바틱한 동작들은 다 보여지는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보여지고 있는 품새는 태권도 유단자가 제일 최초로 시작하는 고려 품새입니다.
네, 상당히 기본적이지만 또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그런 품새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우리가 이제 유단자가 됐을 때 처음 이제 시작의 유단자 품새로서는 시작의 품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겨루기 선수들도 한 번씩은 다 거쳐가는 네, 그런 중요한 품새고,
그러죠. 네. 예, 아주 정확한 동작으로.
네, 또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하는 게 또 더 어려워요. 모두가 다 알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으면 바로 좀 어색함이 티가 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잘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예, 고려 품새를 막 마쳤습니다.
자, 정말 우리 전통의 국악과 그리고 현대 관현악이 어우러진 음악이 이곳 경기장에 펼쳐지고 있고, 그 음악에 맞춰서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선수들이 계속해서 멋진 시범 격파까지 또 이어줬습니다. 자, 마지막 격파가 정말 화려했습니다.
예, 마무리 아마 시범이 마무리돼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정말 마지막 격파가 화려했고 또 정확했던 그런 격파. 박수가 아깝지 않은, 여기 있는 관중들도 모두 박수를 보내면서 함께 또 환호를 해줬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선수들이 무대 위로 나왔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고풍스러운 그리고 전통에 기반을 둔 시범을 보여줬고요. 자, 계속 이어집니다. 이번엔 우리 귀에도 익숙한 음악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네, 현대적인 리듬으로 재편곡한 아리랑에 맞춰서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이 계속 시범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제 퓨전 음악, 현대적인 동작까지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조금 전에 정말 무서웠었는데 지금은 또 대학생다운 패기와 함께 귀여움도 묻어나는군요.
네. 아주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에 또 격파까지 응용한 동작들을 보여주고 있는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자, 함께 박수를 쳐달라고 유도를 하면서 함께 즐겨달라고 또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관중들에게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네요.
네. 자, 태권도가 옛날의 태권도가 아니라 계속해서 변해가고 함께 가는 태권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자, 2018 경기도 종별 태권도 선수권대회를 축하하는 마지막 세리머니까지 보여준 경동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의 천년의 힘이었습니다. 아, 정말 많이 준비를 해왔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주 열심히 아주 정확한 동작으로 우리 관중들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중학교 선수들이 보면서 상당히 넋을 놓고 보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네요. 네.
네. 이 선수들이 지금은 오늘은 겨루기에 출전하지만 이 선수들이 대학을 지나갈 때 태권도를 계속한다면 모두 다 겨루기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네.
오늘 여기에 온 중학교 선수들은 아마 롤 모델로 아마 이끌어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